안녕하세요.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 하나님께 고백하는 시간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노방전도를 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 불교 신자이신 어르신을 만나 뵀거든요. 그 어르신이 본인은 불교 신자시고 가장 친한 친구들이 있는데 한 분은 천주교이고 한 분은 기타 종교이고 한 분은 기독교인데 다 각자 맞는 스타일대로 그렇게 잘 믿고 잘 지내면 된다라고 그렇게 화평하면서 서로를 존중해주면서 지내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데 너희 기독교는 왜 너희만 맞다 그러고 타 종교는 인정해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전도하고 다니냐고, 왜 이렇게 배타적이냐고 이 말씀이신가요? 라고 질문했더니 맞다고, 도대체 왜 그러냐고 그러셨어요. 그래서 오늘 왜 기독교는 배타적인가요? 라는 어떻게 보면 오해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저의 의견을 좀 나눠드리고 싶습니다. 사실은 겉으로 봤을 때 정말 그렇게 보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것만 맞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보이고 상당히 배타적으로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거에 대한 예를 저희 목사님께서 쉽게 나눠주셨거든요. 제가 어떤 치료제가 없는 불치병에 걸렸다고 생각해 볼게요. 곧 죽게 됐어요. 그래서 너무 괴로운데 어느 날 누가 저한테 치료제를 갖다 준 거예요. 이게 나의 지금 병을 고칠 수 있다. 그래서 그걸 치료제를 먹고 나았어요. 그 불치병이 나았어요. 그랬을 때 제가 똑같은 병에 걸린 사람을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치료제 먹고 내가 나았어. 그러니까 너도 이 치료제 꼭 먹어봐. 반드시 나아. 하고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치료제를. 그게 저희 가족일수록, 저희 자녀일수록, 사랑하는 사람일수록 더 간절한 거예요. 그 마음이. 그리고 정말 제가 모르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그 병에는 이 치료제를 드시면 꼭 나아요 라고 말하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비타민C 많이 복용하세요, 운동하세요, 잠 잘 자세요, 이렇게 몸에 좋은 거 또 그냥 공유하잖아요. 좋으니까. 그런데 이거는 생명과 관련된 거거든요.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면 언젠가는 이 세상을 떠나게 되어 있잖아요. 그것을 알고 있는데 그 시간이 언제인지는 모르죠. 미래는 우리의 권한이 아니니까요. 그거는 하나님의 권한이고 우리가 내일 어떻게 될지, 10년 뒤, 100년 뒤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세상을 떠나는 건 확실한 거고 그것에 대한 생명, 길, 진리가 있다는 것을 안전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정말 예의 바르게 사랑의 마음으로 겸손하게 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 창조주 하나님에 대해서 담아드렸는데요. 저희는 진화의 산물이 아니라 물건들도 설계도가 있고 설계한 사람이 있듯이 우리도 설계도가 있고 그 설계도는 DNA이고 그 설계도대로 창조하신 분이 계신데 그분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간절히 절절히 담겨져 있는 그런 구절이 있어서 제가 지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이사야 49장 15절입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낳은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갓 태어난 아기, 얼마나 그 신생아, 이 신생아는 엄마가 없으면 죽잖아요. 그래서 절대 잊을 수 없잖아요. 그 산모는, 여인은. 그렇지만 설마 혹시 그 여인이 잊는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은 너희를 잊지 않아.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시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하나님을 모르고 떠나 있는 그런 자녀들, 그런 분들을 에게 정말 하나님이 창조주시고 아버지세요. 정말 사랑이 많으시고 공의롭고 선하신 분이 계세요. 찾고 계세요, 당신을. 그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로마서 5장 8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내가 어떤 선한 일을 해서도 큰 업적을 쌓아서도 의로워서도 아니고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때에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하신 행동이 본인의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셨습니다. 이거는 너무나도 역설적이고 너무 황당하고 당황스러운 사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 말도 안 되는 사실, 이 말도 안 되는 진리, 복음을 아직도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저는 제 자식이 누구를 위해서 피해보거나 상처 입거나 아픔을 당하는 거 볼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죄인인 우리를 위하여 이런 행동을 하셨을까? 그것을 봤을 때 우리는 감히 상상하지도 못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정말 크고 놀랍고 엄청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사랑을 제가 경험을 했거든요. 그 사랑을 겪어봤기 때문에 제가 어떤 마음이냐면 너무 큰 거를 받아서 어떻게든 갚고 싶은 거예요. 어떻게든 이 사랑에 대해서 보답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래서 도대체 어떻게 하면 이 사랑을 보답할 수 있을까 생각해 봤는데 제가 잠깐 저희 딸을 잃어버린 적이 있었어요. 어렸을 때. 그때 어떤 사람이 저희 딸을 데리고 왔었어요. 그래서 그때 정말 한 1, 2분의 시간이었는데 그 사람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진짜 절을 해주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이거구나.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녀. 하나님이 정말 마음 아프게 끔찍하게 사랑하는 그 자녀. 그 자녀들을 내가 찾아서 하나님 자녀를 하나님 앞에 모셔다 드리면 하나님 너무 기뻐하시겠구나. 그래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하나님을 위하여 그리고 그 자녀분들을 위하여 너무 미약하지만 너무 부족하지만 시작하게 된 이유도 있습니다. 그런 이유이고 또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신 거를 아는데 그거를 믿는데 가만히 이제는 정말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게 마음이 행복하지 않더라고요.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이 말씀이 저의 인생의 말씀이 되길 소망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제가 저만을 위해서 살기에는 이 시간이 너무 아깝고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큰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이것이 여러분에게도 잘 전달되기를 소망하며 배타적으로 봐주시지 마시고 얼마나 이게 귀하고 소중하면 저럴까라고 생각해 주시고 사실은 저는 제가 저희 엄마에게 믿음을 유산으로 받은 것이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을 떠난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는 엄마의 것이 간섭으로 느껴지고 강요로 느껴졌지만 지금에 와서는 이 세상 천만금을 준다고 해도 몇억, 몇십억, 수백억을 준다고 해도 바꿀 수 없는 그 유산을 물려주신 엄마께 정말 감사합니다. 제 주위에도 가족 구원을 위해 기도하시고 애쓰는 집사님들이 계세요. 저는 그 집사님들 너무 존귀하게 생각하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족분들이 언젠가는 복음을 받아들이고 정말 감사할 거예요. 이 세상에서 가장 큰 것, 그것을 나눠주셨으니까요. 그래서 부족한 영상이지만 이렇게 제가 아는 한 전해드렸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